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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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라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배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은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이르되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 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 물을 댈 수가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라 하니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한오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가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 보니 숯불이 그 위에 떡과 생선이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중 가져오라 하시니 베드루가 올라와서 그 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참큰 물고기가 백신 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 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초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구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그들에게 떡을 나누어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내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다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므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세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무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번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게 이르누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니 남이 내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이 제자는 만찬석에서 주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로라 베드로가 그를 보며 예수께 여쭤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않겠다" 하셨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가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라. 이 일을 증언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인 줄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나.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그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을 아더라.